내가 조금 하도 면접 보러 갈 때마다 외모도 이렇고 뭐 딱히 볼 게 없다 보니까 몸매도 볼 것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돈만 여유 있었으면 진짜 차라리 내가 편의점 운영이라도 해보고 싶다는 생각까지 들더라고요. 뭐 편의점 운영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지만 그만큼 힘들고 그만큼 과정이 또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지만 그래도 하루 취직할 필요 없으니까 차라리 내가 운영해버리면 되지 않냐 싶은데 그런 생각도 드는데 지금은 그럴 형편도 안 되고
너의 여자로 태어나서 그대 하나면 행복할 것 같아서 가진 건 사랑이
그럴 형편도 안 되고 내가 뭐 그럴 만한 돈이 있는 것도 아니고 지금도 묵고 살 거 없어서 이 난리인데
많은 걸 바라지
지금도 묵고 살 게 없어서 이 난리인데 <laughs>
그대 사랑 하나로 충분해요. 이제
운영이 쉽진 않죠. 그래서 일단 운영은 제쳐두고
나만의 사랑으로 태어나줘서 얼마나
일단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
나는 그대의
우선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지금은 다 제쳐두고 비록 내 욕심이 꿈도 너무 크다 욕하실 분도 계시겠지만 지금은 다 제쳐두고 일단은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일단 살도 빼고 놀면서 이렇게 놀면서 검정고시도 합격도 해보고 고졸도 따보고 또 뭐냐 또 그 바리스타 자격증도 따보고 그래갖고 그래서 좀 그때 되면 좀 살이 빠져갖고 늘씬해지지 않을까 하는 마음도 있어요.
여기까지가 끝인가 보.
그러다 보면은 조금
이제 나는
그때 되면 좀 지금보다 나아진 형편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있어요.
인연을 거슬러 괴롭히지는 않겠소. 하고 싶은 말, 하려 했던 말 이대로 다 남겨두고서
형편이 나아지지 않을까 하는 마음도 있고.
혹시나 기대도 친구들아 취해서 하는 얘기 아니야. 알잖아, 우리 말 안 해도 늘 함께였잖아.
자, 이제 저쪽까지 걷겠습니다.
사는 게 때론 힘들겠지만 언젠가
<laughs> 이제 저까지 걸어가면 저기 이제 버스 탈 정류장 나오겠죠? <laughs> 다리가 아프지. 비가 한 번씩 떨어질란가? 또 저기가 하네요. <laughs> 잠시만요.